오늘 해볼 거는 메타토이 드래곤즈 사가 계정 세팅하는 법 해볼 텐데요. 다계정을 하는 게 채굴 했을 때 가성비가 좋고요. 그래서 다계정 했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엘디 플레이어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추가 기능에서 멀티 컨트롤을 사용해서 모두 선택해서 시작해서 한 번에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 화면 하나 눌러주면은 같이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죠. 메토드 같은 경우는 인게임에서 계정을 만들고 진행을 해야지만 그 다음에 진행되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시고 어플 깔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게임 계정 만들고 난 다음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정을 만들어서 게임을 조금 진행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구글 사용자 선택에서 새로 프로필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프로필을 만들었으면은 창이 나옵니다. 창이 나오게 되면은 카이카스 먼저 설치를 해주고요. 필요한 게 클레이튼 네트워크에 있는 골드박스가 필요하고 폴리곤 네트워크에 있는 메타토이 드래곤이 필요합니다. 카이카스를 먼저 깔아주는 거고요. 망치를 눌러서 카이카스 고정해주시고 카이카스 눌러서 지갑을 생성해주시고요. 만든 카이카스 지갑 시드 구문으로 메타마스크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메타마스크 고정해주시고요. 기존 지갑 가져오기로 카이카스에 입력했던 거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완료됐으면 메타마스크까지 설치가 된 거고요. 메타마스크에서는 폴리곤 네트워크 사용할 거기 때문에 폴리곤 네트워크도 추가를 해줍니다. chainlist 점 오알지 여기 들어가서 폴리곤 mainnet connect wallet으로 연결해주면은 저희가 수동으로 입력하지 않아도 폴리곤 mainnet이 설치가 되고요. 폴리곤 mainnet 설치된 게 보이죠. 다음에 해야 될 게 메타토이 사가 DApp 켜주고요. connect 메타마스크 해주고요. 여기서 저희가 필요한 게 일 매틱과 폴리곤 네트워크에 메타토이 드래곤 하나, 골드박스가 필요하고요. 그거를 이제 다른 지갑에서 전송을 해 오겠습니다. 폴리곤 네트워크에 있는 메토드 갖고 왔고요. 메타마스크에 일 매틱까지 보내놨습니다. 다음 필요한 게 클레이튼 네트워크에 골드박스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카이카스에 보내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클레이튼은 필요가 없어가지고 클레이튼은 굳이 보내주지 않아도 되고요. 골드박스가 전송이 됐으면은 카이카스 연결해 주시고요. 골드박스가 있는데 이거를 apply로 사용을 해줍니다. 바로 로딩해서 진행이 됩니다. success가 뜨면은 이 세 가지 아이템을 받은 거고요. 상단에 엔에프티가 있는데 이 엔에프티를 게임으로 바꿔주고 아이템 가면은 아이템이 세 개가 나오고요. 엠블럼은 apply 해서 global buff 사용해주시고 holder pass 사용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인게임에서 들어가는 건 끝났고요. 게임 접속을 해볼게요. 접속해서 들어오면은 지금 현재 계정이 세 개가 있는데 왼쪽에는 holder pass 해줬고요. 나머지 두 개는 holder pass가 없습니다. 디앱에서 적용한 holder pass는 여기에 나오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계정 두 개도 다 해주고 오겠습니다. holder pass 다 사용하고 왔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타운 패스입니다. 타운 패스에서 여기 special pass를 받으려면 메타토이 드래곤즈가 deposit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deposit으로 넣어줘야 되고 deposit이 완료됐으면은 여기 D 플러스 영이라고 staking 됐다고 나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저희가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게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재화를 얻어야 되는데 그게 브이피엔을 통해서만 보입니다. 브이피엔을 킨다고 해서 바로 즉각적으로 반영이 되는 게 아니라 다 껐다 켜야 돼가지고 처음 접속할 때 키고 접속을 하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안 보이니까 다 한 번씩 껐다 켜보겠습니다. 브이피엔을 키고 접속을 했다면 여기 광산 버튼이 생겼죠.
광산 버튼을 눌러주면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드릴이 나오고요. 예비 광부, 채굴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deposit을 한 지 이십사 시간이 안 됐기 때문에 채굴이 안 돼요. 요 시간을 없애기 위해서 타운 패스에서 받아주면 되는데 아까까지는 여기 holder on 표시가 안 나왔는데 지금 holder on 표시가 나왔죠. 이게 method를 받았을 때 method holder가 표시가 되는 거고, 이게 스페셜 패스가 아까 구매해야 된다고 나왔는데 그것도 지금 풀려 있습니다. 브이피엔을 켰을 때만 받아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 받아졌으면은 광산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업그레이드가 바로 가능하죠. 이렇게 되면 좋은 게 뭐냐면 한 시간 뒤에 광산 레벨이 오르고요. 채굴량이 백이 늘어나고 이십사 시간 안 기다려도 바로 채굴이 됩니다. 좀 빠르게 채굴을 시작할 수 있고요. 채굴 시작했을 때도 권장하는 레벨이 채광이 육 레벨이고 교환이 구 레벨입니다. 교환 십 레벨까지 가면 좋은데 홀더 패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제일 마지막 가면 만 오천 개를 얻거든요. 토탈 삼만 개를 얻는다, 이렇게 수익이 있고 삼만 개를 다 받아서 교환했을 때는 백오십 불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데 여기서 초반에 얻는 것들은 다 레벨업에 사용되기 때문에 전부 다 회수는 못하고요. 한 달 반 정도는 지나야지 회수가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홀더 패스까지 다 깼을 때 광산은 육 레벨, 교환은 구 레벨까지 가능하고요. 그 레벨이 됐을 때 하루에 오 달러의 코인이 채굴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세팅이 끝난 거고요. 그 이후에 이 홀더 패스를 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일 일 퀘스트 모두 완료하기. method에서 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게 이거고요. 일 퀘를 모두 완료하기 위해서는 블록 타운 메트로 납품하기 미션이 있는데 이게 제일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레벨 사 타운이 필요하고요. 처음 계정 생성하면은 타운이 일 레벨이, 그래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는 타운을 사 레벨을 만들어줘야 된다. 사 레벨까지는 메인 퀘스트를 꼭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광고를 보게 되는데 광고를 보게 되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보통 한 삼십 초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 이거를 하루에 한 열 개 정도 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플레이하는 타임이 굉장히 길어져요. 이 경우에는 광고 제거를 구매를 하게 되는데 어차피 저희가 한 달 동안만 계정을 키울 거기 때문에 굳이 광고 제거를 사지 않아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홀더 패스 같은 경우는 전체 다 클리어하는데 십육 일에서 이십일 일 사이에 시간이 들어가고요. 그 시간만 광고를 이제 꾸준히 보게 되면은 굳이 광고 제거를 구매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플레이하는데 용이하기 때문에 계정 새로 만들면 구매를 하고 있어요. 광고를 봐야지만 이렇게까지 봐야 될 광고가 열 개 정도 되기 때문에 편의를 위해서 하실 분들은 광고 제거를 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광고 제거 같은 경우는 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추가로 투자되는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광고 제거는 엘디에서 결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로그인해서 결제를 하고, 결제를 다 하고 왔습니다. 뽑기 이런 거 들어가서 바로바로 뽑아주면 되고요. 아까 광고 봤던 거에 비해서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가 제가 생각하는 초기 세팅인 과정이고요. 이런 거 다 하나씩 받아주면 되는데 만약에 하실 분들은 찬찬히 둘러보시면서 뭘 받아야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타운 업그레이드 해주는 동안 다음 스테이지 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게 귀찮으신 분들은 가속권 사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채광만 하실 분들은 기다리지 않고 타임 스킵을 계속 사용해서 해주시면 되니까 그냥 바로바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홀더 패스도 받을 수 있으면 계속 받아주시고요. 결국은 저희가 원하는 건 요 마그넷이니까 마그넷이 올 때까지 꾸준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진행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홀더 패스 이거를 매일매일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미션들 꾸준히 클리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저희가 더 이상 게임에서 해줄 건 없고요. 이게 다고요. 네, 그 다음부터 많이 보는 화면은 여기 토큰 swap 화면인데요. 메토드 디앱에서 exchange 여기 와서 exchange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마그넷 블록에 보면은 lock up이랑 언락이 나옵니다. lock up이 칠 일 동안 lock up이 되고요. 오늘 마그넷을 천 개를 채굴했다. 그러면 이 천 개를 swap할 수 있는 게 칠 일 뒤인 다음 주에 됩니다. 이런 거를 좀 염두를 잘 해주셔야 되고, 이러면은 업그레이드 했을 때 앞에 것까지 계속 사용하지 않느냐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선입선출이라서 마그넷을 언락되는 거는 계속 언락이 돼 있고요. 제일 늦게 얻은 것부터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 개수 이상 남겨놓고 사용하시면은 매일매일 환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daily limit이 있는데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계정 같은 경우는 magnet exchange가 레벨이 팔이에요. 팔 보면은 업그레이드 하는데 사천팔백 개에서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 그 다음 업그레이드 하는데 육천삼백 개, 팔천 개, 구천구백 개 이렇게 들어가서 하루마다 몇 개씩 교환할 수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요. 현재는 마그넷 비율이 십 대 일입니다. 십 대 일. 그래서 인게임에서 천 개를 캔다 그러면 메토드가 하루에 백 개가 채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최대한이고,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총 팔백 개가 되겠죠. 팔백 개를 메토드 토큰 팔십 개로 되는 거고요. 메토드 토큰을 얻게 되면은 메토드 덱스로 넘어가서 퀵스왑입니다. 퀵스왑에서 select wallet, 그리고 메토드가 아까 하루에 팔십 개 얻었죠. 유에스디씨로 사 점 오 달러, 사 점 오 달러면 하루에 오천구백 원 정도 나오네요. 계정당 저 정도의 수익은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magnet exchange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더 많이 교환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magnet exchange는 아침 아홉 시에 초기화되고요. 일일 퀘스트는 새벽 네 시에 초기화돼요. 그래서 일일 퀘스트를 먼저 깨고 토큰 swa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절을 잘 해서 하시면 미션을 하루 더 일찍 깨는 효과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가 전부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주실 거는 매일매일 게임 해주시면 돼요. 홀더 패스를 다 깨고 난 후부터는 굳이 게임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진행을 꼭 해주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꿀팁 하나를 드리자면은 설정에서 시작 그룹에서 특정 페이지에다가 이제 swap하는 를 넣고요. 이렇게 해야지만 이걸 껐을 때 제일 먼저 이 swap창으로 바로 나와서 여러 단계를 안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정 눌러서 프로필 넣어주고요. 아래 쭉 내려보면 바탕화면 바로가기 만들기 이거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바로 메토드 swap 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빠른 swap까지 세팅을 다 해두신 겁니다.